네, 우선 변재일 위원장님하고 선거관리위원 여러분 그 감사드리고요. 어, 아까 제가 정견 발표 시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려울 때 에, 힘든 자리를 어, 맡았습니다. 어, 다시 한번 오늘 저에게 어, 성원을 하고 지지해 주신 의원님뿐만 아니라 또 다른 의견을 가지신 의원님들 모두에게도 감사드립니다. 어, 이제는 하나의 원팀입니다. 어, 제가 꼭 그 우리 민주당이 하나의 팀이 돼서 이재명 대표와 함께 내년 총선에서 승리할 수 있는 그런 힘을, 동력을 만들어내겠습니다. 누구보다 어, 희생하는 자리에는 제가 제일 먼저, 그리고 어, 여러분들에게 그 결과가, 값진 결과가 내년 총선에서 있을 수 있도록 제가 항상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. 그리고 한 분 한 분의 의견을 잘 경청하겠습니다. 말씀드린 대로 결정 과정에서는 원칙과 기준을 갖고 민주성과 다양성의 바탕에서 결정하고, 과정은 투명하고 공정하게 그리고 유능하게 관리해내겠습니다. 그리고 그에 대한 책임은 제가 제일 먼저 지겠습니다. 다시 한번 오늘 그 당대표께서 굉장히 어려운 단식으로 건강도 어려운, 그 건강도 좋지 않은 상황에서 영, 영장 실질심사를 받는 현 지금 같은 시간대에 이런 원내대표 선거를 했다라는 거에 대해서 어, 상당히 저희들도 마음이 편치 않습니다. 아마 여러, 의원님 여러 모두 그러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 어, 그런 만큼 어, 여러분들과 함께 어, 당대표님의 어, 그 무사하게 기각을 기원하면서 어, 이후의 사태에 대해서도 한 분 한 분과 같이 상의하면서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끝까지 함께해 주신 김민석 의원님과 남인순 의원님께 다시 한번 감사와 존경 인사를 드리겠습니다. 어, 저희 세 사람이 함께했던 것처럼 경쟁, 경쟁의 결과는 우리가 함께 받아들이기로 했기 때문에 손잡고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 한번 오늘 성원해 주신 우리 의원님 모두에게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립니다.